가신당 연희에 계십니다. 오늘도 사주 하나 가져왔어요. 네. 음. 재밌는 사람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사고를 조심했으면 좋겠어 쿵 부딪히는 거우리 응. 조심하는 사고. 응. 응. 그런 것처럼 뭔가 머리를 쿵 한다든지 뭔가 차가 정말 말 그대로 그렇게 쿵 한다든지 뭔가 그걸 조심해야 될것 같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딱 썼었을 때 뭔가 재미있을 것 같은 사람 있잖아. 약간 아재 개그라 해야 돼? 약간 그런 느낌 드는 사람 있지? 약간 에어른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 사람으로 보이고 모르겠어. 계속 웃음이 나는데 왜 웃기는지 모르겠고. <laughs> 약간 그래. 약간 다혈질도 있는데, 이 사람. 음. 어, 진짜요? 음. 다혈질도 있어. 욱하는 음. 것도 있고. 음. 음. 재밌는 사람이야. 매력이 많은 사람. 음. 음. 그럼, 약간 음. 다혈질 많다고 했는데 음. 좀더 성격 깊게 들어가 보면 좀 음. 어때요? 음... 음... 어떠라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앞에서 나를 다 보여줄 것 같은 사람이지. 음. 음. 나를 좋아해주고 나도 그 사람이 좋으면은 모든 게다 무방비 상태가 돼버려서 나의 모든 게다 나올 것 같은 사람이어서 거기서 되게 골 때려 웃겨 되게 웃긴 사람 음. 그 어어어 어어 근데 그런 사람이라서 근데 사람들이 막 같이 좋아해주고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 행동을 대중들이 봤을 때 했으면 좋겠는데 반대가 될것 같아 뭔가 과묵할 것 같은 이미지가 있을 것 같기도 한 사람 있잖아? 뭔가 부드러운데 카리스마가 있는 건지 카리스마 있는데 부드러운 건지 뭐가 바꾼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이미지가 또 올라 음. 음. 장난기도 있을 것 같고 음. 재치도 있을 것 같고 눈치꼬치 센스는 다 있어가지고 음. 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도잘알것 같고 음. 근데 음. 이 사람은 왠지 모르게 싫어하는 사람은 되게 싫어할 것 같고, 이 사람을 좋아할 것 같아서 되게 많이 좋아할 음. 것 같다. 그러니까 호불호가 있다라고 음. 음. 보여. 연애운이나 결혼은 음. 어때요? 결혼 같은 경우에 연애, 이 사람은 일을 선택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 지금 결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미뤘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어. 음. 지금 일을 뭔가가 일을 해야 돼. 음. 음. 일이 중요해야 해. 음, 일이 먼저야 해. 바빠야 해. 음. 지금 노져야 돼. 음. 음. 지금 막 일이 지금 들어왔었을 때 가야 돼. 음. 그럼 지금 음. 좋은 상승세인 거잖아요. 음. 어, 맞아요. 그게 연말까지 음. 좀 이어갈 수 있나요? 연말까지 이 사람이 이어질 건데. 음. 음. 이어질 수 있는 사람인데 자기가 뭔가를 실수만 하지 않으면. 뭔가가 말로서 실수를 한다거나 행동으로서 뭔가가 탄다거나 이런 것만 조심하면은 갈 건데. 음. 음. 그럼 이건 뭐 건강은 좀 어때요? 음. 느꼈을 때뭐 어디가 아프다던가 음. 답답하다던가. 음. 이전에? 어디가 아파? 음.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사고수를 조심해야 돼. 음. 음. 뚝 떨어지는 거. 쿵하는 거, 말고 음. 빨곤 모르겠어요. 음. 뭔가 뭐 음. 촬영을 음. 뭐 이런 걸 하다가 음. 일어날 수 있는 음. 다리를 다친다든지 음. 그런 거뼈 뭐가 있데 그럼 이분이고 음. 대중이 생각하는 이미지랑 음. 실제 모습이랑 음. 다를 수 있을까요? <laughs> 다르다고 했잖아요. <laughs> 너무 달라요. 어. <laughs> 사람들이 모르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다. 았 음, 근데 뭐 그게 나쁜 건 아니. 더 좋아하겠지 사람들이. 음. 더 좋아라 하 하겠지 이 사람. 팬도 많이 생기고. 음. 뭔가. 날카롭고 막 카리스마 있고 아우라 있고 이것보다도 조금 자기 원래 성격대로 활달하고 막 이렇게 갔으면 더 좋을 것 같은 사람이지풍수기도 있고 막 이런 것처럼 음. 조금 어, 되게 옆집 음, 형아처럼 이렇게 다가가는 것도 되게 좋겠다. 어쩌면 그게 또잘 맞을 수도 있겠다. 음. 음. 대중들한테 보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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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분 누군지 음. 말씀드릴게요. 음. 그 현, 주말 드라마 음. 현재는 아름다워 음. 뭔지 아세요? 음. 음. 거기에 남자 주인공 윤시윤이에요. 윤시윤 누구야? 그대빵한 김밥. 아, 다들 이걸 말해야지. 알아요. 어 맞아. <laughs> 그게 제일 유명하니까. 어. 음. 그래서 음. 이게 뭐 주말 드라마 음. 잘 되고 있어가지고 혹시 음. 이 드라마를 음. 연말까지 이어서 음. 상을 받을 수 있을지해서 가져와 음. 봤어요. 참 뭔가 약하다. 뭔가 많이 약한데? 그 수준에 있는 그런 느낌들은 너무 많아서. 음... 뭔가 확 화... 약한데? 어. 김탁구를 이길 순 없어. <laughs> 저건 절대 이길 순 없어. 그거를 뛰어넘는 캐릭터를 나오는 건 힘들어. 어. 그때 바로바로 바로 뭔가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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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쓰면이 몰라도 그거를 꺾는 건 쉽지 않고 그걸로 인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인해서 상을 받는다. 받았으면 좋겠는데, 확 받았진 않아. 음, 뭐 대상은 좀 힘들어 보이게. 대상까지요? 뭐 나무 주영상 음. 그런 것도 좀 힘들까요? 네. 어, 음, 힘들 것 같아. 음, 어려울 것 같아. 음. 대상도 어려울 것 같아. 음, 그면 그렇죠. 음. 이분 겉모습으로는 음. 진짜 착해 보이잖아요. 음, 음. 그만큼 자기 관리가 음. 철저한 음. 상황이에요. 자기 관리? 음. 자기 관리가 철저한 거라고 말할 수는 없지. 음. 그냥 진짜 그런 음. 모습. 음. 가릴 거는 가리고, 그냥 조금 덜 하냐, 덜 했냐, 막 이런 <laughs> 이수준인 것 같은데. 음. 음. 그러면은, 이분, 음. 그, 요, 아까. 음. 그러면은. 음. 이 다음 드라마는 응. 좀 어떤 장르를 해야지 김탁골을 이길 수 있을까요? 그냥 웃긴 거 예능 같은 거? 응 오. 예능 같은 거에 얼굴 좀잘 드러내고 되게 하이킥이 나오지 않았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치 그런 느낌 아. 응. 그랬을 때 가장 어울려 아 그럼 그 하이킥에 나온 모습이 제일 응. 제일 모습이 어울려 응. 개구장이 아빠 역할을 맡아도 풀수 같은 아빠. 막 이런 거 음. 있잖아. <laughs> 어. 약간 짐스러운 아빠. 약간 그런 느낌. 음. 철딱선이 없는. 막 이런, 이런 이미지. 뭐 어, 이런 연기? 잘 응. 맞을 것 같다. 그 음, 마지막으로 응. 뭘 조심하라든지 한마디 해주요 사고수로 응. 조심하시고 다치는 거. 갑자기 나도 모르게 다치는 거. 그런 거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